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찬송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박국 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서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내 마음은 교만하여 하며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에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시 하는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아멘.
다윗 시대 때의 통일 왕국을 한때 이루기도 했습니다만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남북으로 갈라져서 약 한 백오십 년 정도 지내게 됩니다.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그들이 나뉘게 되죠. 먼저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합니다. 남왕국 유다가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한 것을 보고 반면 교사로 삼고 자성하고 성찰하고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바로 서면 틀림없이 남왕국 유다는 망하는 길로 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왕국 유다 역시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됐지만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포로로 끌려갔던 많은 남왕국 유다 사람들 중에 다니엘도 있었고요. 또 에스겔도 있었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까지도 똑같이 포로 생활을 하며 오랜 세월 바벨론에 의해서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택한 선민 이스라엘은 그대로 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회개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전의 은혜가 임할 하나님의 때, 오늘 제목이 역전의 은혜가 임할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은혜로운 주제입니다만, 역전이 뭡니까? 역전은 반대 상황으로 뒤집히는 것이 역전이거든요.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 역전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역전의 은혜가 임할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나를 바로 돌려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나아간다면 역전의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역전의 은혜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역전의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를 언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일까요? 일 절에 답이 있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기다리고라는 말씀이 나오죠. 삼 절에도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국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랬습니다. 첫째 그것입니다. 회복의 은혜는 기다릴 때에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기다릴 때.
그래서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보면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회복의 은혜는, 그리고 역전의 은혜는, 반전의 역사는 기다림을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말씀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또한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림의 신앙이야말로 역전의 은혜가 임하는 신앙이요, 기다림의 신앙이야말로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 신앙이요, 기다림의 신앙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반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신앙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시작을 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기다림의 신앙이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기다림을 외쳤듯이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다림의 신앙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를 임하여 주시는데 어떻게 할 때 역전의 은혜가, 은혜가 임하게 될까요? 일 절 기다리고 바라보며 그랬어요. 두 번째는 바라보며예요. 바라봐야 돼요. 뭘 바라봐야 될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주님이시고 또 온전케 하신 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회복의 은혜, 반전의 은총, 그리고 역전의 용사이신 우리 하나님, 역전의 전문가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예수님 말씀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역전의 은혜는 어떻게 해야 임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그랬어요. 말씀을 새기라 그랬어요. 기록하라 그랬어요. 명백하게 새기라. 똑똑하게 새기라. 기록하라. 새기라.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말씀이 답입니다. 말씀이 바로 역전의 은혜가 임하게 될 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새겨, 새기라 그랬어요. 판에다 새기라 그랬지만 판 중에 판은 우리의 마음의 신비입니다. 마음판에, 우리 마음판에 주의 말씀을 새기고 달려가면서도 그 말씀이 생각나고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말씀이 내 생애의 주, 주가 되어야 됩니다. 말씀 가지고 달려가야 됩니다. 말씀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회복의 은혜, 반전의 은총, 역전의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신비의 마음, 말씀을 새기십시다. 말씀은 살아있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약 운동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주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 마음의 심비에 새겨야 한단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불가능이 없다고 말씀했잖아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 그랬어요. 말씀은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말씀은 우리의 생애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불가능이 없이 가능케 하시는, 말씀은 다 이루게 하시는 능력이 있는 말씀이다. 말씀이 나를 살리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살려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마음 심비에 새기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때 하나님은 틀림없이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 절 말씀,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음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자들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도 되라. 소원대로 된다 그랬어요. 믿음 때문에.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건강할지어다 말씀했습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건강을 주고 믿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믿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믿음으로 뚫고 전진하고 도전하고 응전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생에서 틀림없이 역전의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역전의 은혜가 임하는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역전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생애가 복된 인생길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는 기다림의 신앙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의 심비에 명백하게 똑똑하게 새기고 달려가게 해주시고 도전하고 응전하고 목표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반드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사오니 사는 역사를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복이 있을지어다. 반드시 은혜가 있을지어다. 반드시 예수님 안에서 잘 되어질지어다. 우리 모두 이러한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위로 충만하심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네.
아멘.